일론 머스크의 충격 발언과 밈코인의 대표인 시바이누가 최근 전해진 대형 호재 소식이 겹치면서 신고점을 돌파하며 폭등할 가능성이 제시되고 있는 중인데요. 무엇을 근거로 시바이누의 강세를 전망할 수 있는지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최근 밈코인 시장을 대표하는 시바이누는 하루 만에 30% 넘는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시바이누의 추가 상승을 불러올 수 있는 다양한 호재와 상황이 마련되고 엄청난 매집 소식도 전해지면서 시바이누 홀더들의 기대감을 키우고 있는데요. 먼저 시바이누가 급격한 상승을 보여준 바탕에는 시바이누 레이어 2 솔루션인 시바리움에 대한 하드포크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이번 하드포크는 시바리움의 성능을 최적화하고 속도와 확장성을 개선하였으며 시바리움의 전반적인 성능을 크게 최적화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시바리움에서 transaction이 발생할 때마다 일정 시바이누가 소각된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이죠. 코인이 소각되면 공급량이 줄어들면서 코인 가격이 상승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 개발팀은 시바이누 생태계의 자체 게임이나 NFT와 메타버스, 그리고 여러 탈중앙 앱을 전부 시바리움에 통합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으며 시바이누 커뮤니티에서는 시바리움을 통해서 시바이누 예상 소각량이 매년 111조 개에 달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온 적도 있습니다. 이는 전체 시바이누 공급량의 18%에 달하는 엄청난 양인데요. 따라서 시바리움 하드포크가 임박했다는 것은 그만큼 시바이누의 가치를 높여줄 수 있는 바탕이 마련된다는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바이누의 호재 소식이 영향을 미친 것인지 고래 세력이 시바이누를 적극적으로 매집했다는 소식도 상승을 부추기며 공유되고 있죠. 시바이누가 급등하고 있을 때 하루 동안 1조 개 이상의 시바이누가 거래되었다고 알려졌으며 고래들의 대규모 매수 활동이 이러한 거래량의 증가하고 시바이누의 상승에 영향을 미쳤다고 알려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래가 거의 100억 원에 달하는 시바이누를 매집했다는 자료가 공유되었고 지난 3일 동안 5조 4천억 개, 즉 2200억 원이 넘는 시바이누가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출금되었다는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이는 보통 매집 신호로 해석할 수 있기에 고래 세력이 수천억 원에 달하는 시바이누를 최근 단기간에 매집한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규모 매집이 시바이누의 단기적인 강세를 주도한 요인이었을 것으로 추측할 수 있죠. 게다가 시바이누 생태계에 속한 여러 밈코인들도 강세를 보여주었는데요. 시바리움에서 transaction 수수료 지불에 사용된다고 알려진 코인은 시바이누 상승을 보여주고 있던 하루 동안 20% 급등했으며 시바이누 생태계 밈코인이자 도지코인을 겨냥한 표현으로 보이는 도지킬러라는 이름으로 유명해진 리시코인도 시바이누의 상승이 발생해 하루 만에 20% 올랐습니다. 더해서 최근 시바이누 개발팀은 시바이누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인 쉬코인도 개발 중이라는 소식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인 USDT를 발행하는 주체인 테더사가 최근 공개한 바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에만 7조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벌어들이면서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의 수익을 뛰어넘었다고 합니다. 현재 이더리움 다음으로 거대해진 알트코인의 대표인 리플이 지난달 초부터 단기간에 400% 폭등하면서 6년 만에 3,000원대로 올라선 바탕에도 리플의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RLUSD의 출시가 임박했다는 소식이 영향을 미쳤다고 알려져 있죠.
그렇다면 밈코인의 대표 중 하나이자 전체 코인 시장에서도 최상위권의 규모를 차지한 시바이누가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했을 경우 다양한 플랫폼에서 활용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고, 이에 따라 시바이누도 상당한 수익을 벌어들이면서 리플처럼 단기 폭등을 경험하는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세계 최고의 부자이자 도지코인을 지지하여 지금의 밈코인 시장을 탄생시킨 일론 머스크하고 미국 역사상 최초의 암호화폐 대통령을 선언한 도널드 트럼프의 최근 행보 역시 시바이누의 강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먼저 일론 머스크는 최근 들어서 도지코인의 ticker명인 도지가 등장하는 이미지를 계속 업로드하고 있었으며, 지난 일에는 트위터를 통해서 도지를 피할 수 없다는 내용과 함께 시바견이 합성된 이미지를 공유하여 사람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도지는 도지코인의 ticker명하고 이름이 동일한 미국 정부효율부 도지를 가리키는 것인데요. 이전에 정부 예산을 감시하는 기구를 만들어야 한다는 일론 머스크의 제안을 도널드 트럼프가 받아들이면서 트럼프가 정부효율부를 수립하고 책임자로 머스크를 임명하겠다고 언급한 적이 있었죠. 그리고 이후에 도널드 트럼프가 공식 성명을 통해서 실제로 머스크를 미국 정부 효율부 도지의 책임자로 임명하여 상당한 화제가 되었는데요. 특히 머스크는 정부효율부의 공식 마스코트가 도지의 것이라는 말을 한 적이 있고, 이후에 본인이 정부효율부의 책임자로 임명되자 도지하고 시바견이 함께 등장하는 정부효율부 로고를 공유하며 본인하고 도널드 트럼프와 함께 도지하고 시바견이 나오는 이미지도 공유하면서 정부효율부하고 도지코인 사이에 접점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도 머스크가 업로드한 도지 관련 이미지를 본인이 운영하는 SNS 플랫폼에 공유하면서 도지코인을 인지하고 있다는 행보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그 영향인지 도지코인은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된 날부터 단기간에 200% 가까운 상승률을 달성했으며, 우리나라의 대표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 단 한 곳에서만 무려 9조 원에 가까운 거래량을 하루 만에 달성하기도 했는데요. 이는 우리나라 주식 시장을 대표하는 코스닥의 하루 거래대금을 넘어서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역시 도지코인과 함께 최근까지 100% 달하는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특히 머스크가 트위터를 통해서 공유한 도지 관련 이미지는 바로 4년 전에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처음으로 지지하기 시작하면서 업로드했던 이미지하고 동일한데요. 당시 머스크의 글이 공유되고 바로 며칠 뒤에 시바이누가 탄생했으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일론 머스크가 시바견을 입양했다는 글을 올린 덕분에 시바이누가 많은 주목을 받으면서 저점 대비 9억 배라는 역사적인 상승률을 기록하게 되었죠. 이러한 상승으로 인해 900만 원을 시바이누에 투자한 사람이 자그마치 7조 원을 벌어들였다는 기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엄청난 수익률로 인해 밈코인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했으며 본격적인 밈코인 메타가 시작되었는데요. 그리고 지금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의 ticker명하고 이름이 동일한 미국 정부효율부의 책임자로 임명되면서 밈코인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있어 도지코인과 함께 시바이누도 신고점을 경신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도지코인이 최근 업비트 단 한 곳에서 9조 원 가까운 거래대금을 하루 만에 달성한 것도 시바이누의 강세 근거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2021년 코인 강세장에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가 급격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역대 최고점을 향하고 있을 때 업비트 한 곳에서만 도지코인의 하루 거래대금이 17조 원을 돌파했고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코스피의 하루 거래대금을 추월한 적이 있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도지코인하고 시바이누가 역대 최고점을 달성했던 2021년 코인 강세장의 상황이 지금 거의 그대로 재현되는 중이라는 겁니다. 심지어 우리나라의 코인 투자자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던 가상자산 과세가 유예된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코인에 대한 과세가 유예되면 그만큼 코인 시장에 대한 투자 심리가 크게 개선될 수 있는 것은 물론 신규 투자자하고 자본에 대한 유입 효과도 불러온다는 점에서 코인 시장이 활성화되는 바탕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강세를 보여주면서 전 세계 코인 투자자의 시선을 사로잡은 도지코인하고 리플의 상승 랠리를 한국 투자자가 주도했다는 분석이 나올 정도로 우리나라 코인 투자자들이 전체 암호화폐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력은 엄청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시바이누가 과거 저점 대비 9억 배 폭등했던 2021년 코인 강세장 때하고 거의 동일한 상황이 마련되었으며 가상자산 과세 유예라는 호재는 물론 시바이누의 자체 호재인 시바리움의 하드포크와 자체 스테이블 코인 출시 계획까지 더해졌으니 시바이누가 신고점을 돌파하면서 역대급 강세를 보여줄 가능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AI 관련 밈코인 플랫폼 버추얼이 우리나라의 대형 코인 거래소인 빗썸에 원화 상장되어 단기 강세가 발생했고 밈코인에 대한 관심이 더 늘어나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지난 당시의 버추얼 코인은 대형 글로벌 코인 거래소인 비트겟하고 바이비트를 비롯한 여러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었기에 원한다면 누구든지 거래하는 것이 가능했습니다. 따라서 버추얼 코인의 중요성을 인지했다면 이번 빗썸 상장으로 발생한 상승 덕분에 좋은 결과를 볼 수도 있었겠죠. 그리고 버추얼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인공지능 관련 밈코인이자 각종 코인 관련 뉴스를 전달하는 AI봇에 연동된 밈코인인 ALXBT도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면서 저점 대비 43,000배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했는데요. 이때 AIXBT 코인을 단돈 3,800달러로 매수한 사람이 단기간에 53억 원이라는 상당한 수익을 보면서 1,000배의 수익률을 달성한 사례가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에 상장되면서 저점 대비 21만 배 폭등하여 AI 기반 밈코인의 대장 자리를 차지한 고트코인은 물론 마찬가지로 바이낸스가 상장하면서 3일 만에 4300% 상승한 AI 관련 밈코인인 액트코인도 현재 AI 관련 밈코인의 인기를 주도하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시바이누의 강세를 불러올 수 있는 다양한 호재가 가득한 상황에서 지금 인기를 끌고 있는 AI 기반 밈코인처럼 새로운 밈코인들이 급등하고 엄청난 수익 사례들이 전해지면서 밈코인에 대한 투자자의 관심을 끌고 있으니 밈코인이 주도하는 코인 강세장이 임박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여기서 이 두 가지 밈코인들이 이번 영상의 핵심인 시바이누와 함께 폭발적인 강세를 경험할 만한 잠재력을 지녔다고 할 수 있으니 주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이 밈코인들의 정체를 알려드릴 텐데요. 먼저 본 영상은 투자 권유 영상이 아니며 말씀드리는 내용은 모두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이며 그로 인한 책임도 마찬가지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당연히 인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매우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알려드릴 밈코인은 바로 네이로코인인데요. 네이로코인은 밈코인 생태계의 대표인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의 탄생 바탕이 된 카보스의 주인인 사토 아츠코가 새로 입양한 시바견 네이로를 모티브로 탄생한 밈코인입니다. 이러한 탄생 배경 덕분에 네이로코인은 출시되자마자 상당한 인지도를 쌓을 수 있었는데요. 특히 네이로코인의 성장 바탕에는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의 기부 활동도 있었습니다. 네이로코인 개발팀은 코인 출시 초기에 171억 개 상당의 네이로 코인을 비탈릭 부테린에게 전송했고 비탈릭 부테린이 받은 물량을 바로 매도하여 동물복지 기금으로 기부하면서 관련 내용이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요. 그 덕분인지 네이로코인이 주목받기 시작했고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 바이낸스가 네이로 코인을 상장하면서 연일 신고점을 넘어서는 강력한 상승이 발생했죠. 뿐만 아니라 며칠 전엔 우리나라의 3대 거래소 중 하나인 코인원의 네이로코인이 상장된다고 알려지면서 우리나라 시장에도 네이로가 진출하게 되었죠. 현재 우리나라 코인 시장에서는 도지코인이 업비트 한 곳에서만 하루 만에 9조 원 가까운 거래대금을 달성하였는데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주가 지수인 코스닥의 하루 거래대금을 추월하기도 했을 만큼 밈코인에 대한 관심이 상당하다고 볼 수 있으며 업비트하고 빗썸도 최근 들어서 인기 있는 밈코인들을 연속으로 상장하여 단기 강세를 불러오고 있으니 네이로코인 역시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되어 급등을 경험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로코인이 조명되는 바탕을 마련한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은 최근까지도 밈코인을 통해서 수십억 원 상당의 기부 활동을 진행하여 관련된 밈코인들의 급등을 불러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태국의 아기아마 무댕을 모티브로 탄생한 무댕이더코인이 비탈릭 부테린에게 상당한 물량을 보냈으며 비탈릭 부테린이 받은 무댕이더코인을 일부 매도해서 기부에 활용한 덕분에 무댕이더코인이 조명되어 저점 대비 3만 6천 배 넘게 상승했죠. 그리고 이러한 상승을 토대로 밈코인들 사이에 기부 열풍이 시작되었으며 비탈릭 부테린이 강조한 것처럼 밈코인이 사회 발전에 기여하면서 긍정적인 변화를 만드는 수단으로 인식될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밈코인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가치가 상승하는 바탕을 마련해 줄 수 있는데요. 이러한 밈코인 기부 열풍을 비탈릭 부테린이 네이로코인을 기부하면서 시작했으니 네이로의 상징적인 의미가 조명되어 가격이 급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로 코인이 경험한 성장 과정은 저점 대비 9억 배라는 상승 신화를 기록한 시바이누 사례하고 유사한데요. 시바이누도 비탈릭 부테린에게 500조 개의 시바이누를 보낸 적이 있었고 이는 시바이누의 고점 가격 기준으로 9조 원에 달하는 상당한 물량이 있죠. 그리고 비탈릭 부테린이 받은 시바이누 중에 대부분을 소각하고 남은 물량도 자선단체에 기부하면서 많은 주목을 받았는데요. 이후 시바이누는 지금 밈코인의 강세를 불러오고 있는 세계 최고의 부자 일론 머스크가 시바견을 입양했다는 소식을 전한 뒤로 폭발적인 상승을 기록하더니 단기간에 저점 대비 9억 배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때 시바이누를 단돈 900만원 매수한 사람이 7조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거두면서 밈코인에 대한 투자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기도 했죠. 그리고 네이로코인도 비탈릭 부테린의 기부 이후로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에 상장되고 계속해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으니 저점 대비 9억 배 폭등한 시바이누의 성장 과정하고 공통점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 대형 마켓메이커인 윈터뮤트가 자체 플랫폼에서 네이로 코인의 거래를 지원하기 시작한 데다 대형 암호화폐 투자사이자 지금 밈코인 투자에 우선순위를 두고 있는 DWF랩스하고 네이로 코인이 협력 중이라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이처럼 대형 기관도 주목하는 네이로 코인의 인기하고 성장 과정을 따져봤을 때 네이로에 대한 관심이 더 늘어나면서 강세가 발생할 것으로 기대할 수 있죠. 그리고 현재 네이로 코인은 바이낸스, 비트겟, OKX 등 대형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 두 번째로 말씀드릴 밈코인은 바로 고트코인인데요. 고트코인은 트위터에서 활동하는 인공지능 봇인 터미널 오브 트루스가 적극적으로 홍보하기 시작하면서 AI봇 기반 밈코인 테마의 강세를 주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에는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에 상장되면서 급등하여 AI 관련 밈코인 메타의 대장 자리를 차지하고 있죠. 특히 바이낸스가 얼마 전에 발표한 AI 관련 밈코인 보고서에서 대표 사례로 고트코인을 강조하여 많은 주목을 받기도 했는데요. 이처럼 고트코인이 빠른 성장을 보여줄 수 있던 바탕에는 80조 원 규모의 자산을 운영 중인 세계 최대의 벤처 투자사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공동 설립자인 마크 앤드리슨이 있었습니다. 마크 앤드리슨은 고트코인을 홍보한 터미널 오브 트루스에 관심을 가지고 해당 AI 봇이 제시한 코인 지갑으로 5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기부했는데요. 이후 고트코인의 가치가 급등한 것을 보고 마크 앤드리슨은 인공지능과 밈이 결합된 고트코인이 암호화폐의 새로운 가치 척도를 제시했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기도 했습니다. 이를 토대로 고트코인과 세계 최대의 벤처 투자사가 접점을 지녔다고 볼 수 있게 되었고, 이러한 연관성이 고트코인의 빠른 성장에 영향을 미쳤다고 할 수 있죠. 특히 고트코인은 암호화폐 업계의 유명 인사들과 대형 투자기관이 매집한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먼저 암호화폐 억만장자이자 코인 예측의 달인으로 불리는 아서 헤이즈가 최근 고트코인을 언급하기 시작하면서 고트코인의 시총이 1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조 4천억 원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을 제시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서 헤이즈의 고트코인 전망이 공유되고 고트코인의 가격은 일주일 만에 150% 상승했는데요. 심지어 아서 헤이즈가 고트코인에 대해 긍정적인 관점을 제시하고 며칠 뒤에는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고트코인을 상장하면서 단기 폭등을 불러왔으며 고트코인의 시총이 정말로 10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아서 헤이즈의 예측이 적중하게 되었죠. 또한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 바이낸스에서 6,400만 달러, 원화로 거의 900억 원을 벌어들인 유명 밈코인 트레이더 나치도 트위터를 통해 100억 원 상당의 고트코인을 매수했다고 말하면서 고트코인이 다음 코인 강세장 사이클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여러 밈코인을 대량으로 매집하면 주목받고 있는 대형 암호화폐 투자사 윈터뮤트가 소유한 것으로 알려진 지갑 주소에서 고트코인이 5천만 개, 즉 500억 원 이상 있는 것이 확인되기도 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고트코인은 암호화폐 억만장자이자 코인 예측의 달인으로 불리는 인물하고 수백억 원을 벌어들인 유명 밈코인 트레이더의 관심을 받은 데다 초대형 기관 세력도 수백억 원 이상 보유하고 있는 밈코인이라는 수식어를 얻게 되었죠. 더해서 미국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의 설립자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고트코인의 성장을 불러온 Terminal of Truth 계정에 코인 지갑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고 말하면서 고트코인하고 코인베이스 사이에 접점이 생겼는데요. 마침 코인베이스는 지난달에 밈코인 생태계의 3대장 중 하나인 페페코인을 상장하여 저점 대비 220만 배 넘는 엄청난 상승을 기록하는데 영향을 미친 것은 물론 바로 다음 날에는 주요 솔라나 기반 밈코인인 WIF코인을 상장하여 전고점 가까이 급등하는 바탕을 마련했죠. 또한 이후에는 코인베이스가 상장 로드맵의 주요 밈코인인 플로키를 추가하고 실제로 플로키를 상장하면서 코인 가격이 신고점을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AI 관련 밈코인의 대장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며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에 상장되었고 강세를 보여준 고트코인도 미국을 대표하는 코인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에 상장되면서 급등을 경험할 것으로 기대할 수 있는데요. 지금 고트코인은 비트겟, 바이비트, 후오비를 비롯한 주요 글로벌 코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 제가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는 자동매매 프로그램 잘들 쓰고 계시죠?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시중에서 몇백에서 비싼 건 몇천만 원씩 팔리는 거 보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무료로 쓰시라고 개발해서 배포해드리고 있는데 다들 코인 거래하시는 거 돈을 벌기 위해서이잖아요? 정말 물리적으로 하루 24시간을 차트를 볼 수 없기 때문에 대응하기가 힘들어서 항상 손실을 보고 그러는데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24시간 동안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최근 내역을 좀 보여드리자면 여기 보시면 지금 하루에 한 20번 정도 거래가 되었는데 20번 거래 중에서 7%랑 1.6% 정도 두 번 손실이 났지만 나머지에서 수익이 났기 때문에 계좌가 수익으로 우상향이 되었습니다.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의 원리가 실시간으로 가격을 감지해서 자동으로 매수하고 매도하는 방식인데 그냥 시작 버튼 한번 눌러놓으면 계속해서 수익이 날 수 있는 최적의 구간에 진입해서 수익을 내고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을 찾으면 이런 식으로 진입하는 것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거짓말을 칠 수도 없습니다. 또한 이런 수익률로 장난을 치는 사람들이 많아서 실시간 방송을 이렇게 켜놓고 수익이 나는 걸 직접 보여드리고 있죠. 실시간 방송은 11월부터 켜놓았는데 보통 이런 걸로 거짓말 치는 사람들은 이전 방송을 볼 수 없게 막아두죠. 근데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100% 다 보여드리기 위해 막아두지 않고 이전의 거래 내역도 보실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실시간 방송은 11월 6일경에 3만 불로 시작했는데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2월 5일날 36만 5천 불 출금해서 석 달 만에 원금의 10배를 만들었죠. 물론 트럼프 정부가 들어온다라는 빅호재 때문에 많은 매매가 되어서 수익을 잘 낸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출금해서 2월 6일에 다시 3만 불로 시작했는데 현재까지 원금의 약 30% 정도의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돌아가는 방식을 짧게 설명해드리자면 우선은 우리가 알만한 트레이딩 지표는 물론이고 시장의 움직임을 만드는 각종 뉴스와 사람들의 심리상태 등을 파악해서 진입을 합니다. 그리고 AI가 계속해서 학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쓰면 쓸수록 점점 더 견고해져서 더 높은 확률로 수익을 만들 수 있게 성장을 할 것입니다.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아직 못 쓰고 계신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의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프로그램 받아가실 수 있는 링크 있으니까 받아가시고요.
여기 개발자 텔레그램도 있으니까 연락하셔서 프로그램 받아가시면 됩니다. 뭐 프로그램 쓰다가 다른 곳처럼 업그레이드 해야 한다면서 돈을 요구하거나 이제 무료 체험이 끝났으니 유료 전환해라 하는 짓 안 합니다. 제가 코인 시장에 있는 한 평생 무료로 할 거고요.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좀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선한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프로그램 쓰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구독 버튼 누르시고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구독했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연락드려서 프로그램 설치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